유명한 사건 중에 이 김건희 이제 명품백 수수 사건 있잖아요.
예.
그 명품백 받는 영상 YTN에서 사용 금지입니다. 이 영상 사용을 못하게 만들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안 나갑니다, 방송에.
그 최재영 목사 그 다른 모든 언론이 보도됐는데.
네. 그렇죠. 온 국민이 다 본 영상인데 YTN에서는 못 나가요.
아, 그렇게 됐어요?
하다못해 그 목사의 녹취도 당시에는 방송 금지됐습니다. 감히 어떻게 이런 영상을.
<laughs> 그래요? 그리고 예를 들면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?
YTN의 가장 이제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게 돌발 영상이잖아요.
아, 그렇죠.
돌발 영상도 비슷합니다. 이 윤석열 정권 출범한 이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석열 정권을 한번 비판한 적이 있었어요.
예.
이거를 돌발 영상으로 제작을 했는데 바로 삭제됐습니다.
<laughs>
더 나아가서 윤석열 대통령이 시장에서 소주 뭐 발언하는 장면이 한번 있었어요.
소주요?
네.
예.
그래서 썸네일에 윤석열 대통령 얼굴이랑 소주병이 들어갔습니다. 왜 소주병이 같이 들어가? 삭제됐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 풍자, 이 소주병이 들어가는 풍자조차 못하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아예 돌발 영상 제작진이 다 바뀌었어요.